이야기로 돈을 번다. 예전에는 글쎄 어떻게 돈을 벌까 좀 생소하다고 느끼셨을 텐데요. 어, 이 스토리텔링 덕분에 조용한 곳이 정말 관, 관광지가 돼서 사람들에게 많은 가, 각광을 받기도 하고 어, 또 사라질 뻔한 우리 지역의 전설이 캐릭터로 되살아나기도 하죠. 청년 스토리텔러 조태현 씨 이야기인데요. 이야기를 통해서 지역을 재조명하는 청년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오늘의 인물에서 만나보시죠.
여기는 다 다른 걸 지으려고 하시는 거잖아요.
우리 지역 곳곳을 누비며 이야기를 모으는 청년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 아, 예, 예.
채집한 이야기를 새로운 캐릭터로 만드는 이 사람.
최대한 저희가 이쁘게 만들어서 최대한 사람들이 소장하고 버리지 않는 지도.
태연 씨는 스토리텔링으로 전북을 다시 풀어내는 중입니다.
사람들이 이제 지역을 생각할 때, 특히 이제 어떤 제품을 생각할 때, 상품을 생각할 때 어떤 이미지를 하나 떠올리거든요. 그 호감도를 급격하게 올릴 수 있는 게 디자인이고, 김대환이라는 작가 여러분들이 많이 좋아할 만한
설화와 전설을 캐릭터로 만들며 지역을 이야기로 풀어내는 이유 간단한데요.
전부 다, 다 이제 지역민들의 이야기라든가 지역의 따뜻한 부분들, 로컬에 대한 좀 애정이 강하기 때문에 좀 저는 계속 지역의, 지역을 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청년 스토리텔러 조태현 씨를 만납니다. 디자이너 둘과 스토리텔러까지 세 명의 창작자들이 모였습니다. 이 년 전 설립된 태연 씨의 작은 회사인데요. 고군산군도의 문헌 자료를 보며 아침부터 상상력을 가동하는 태연 씨.
선유도의 오룡당 지키는 그 당오매의 내력을 보고 좀 있어요. 그래서 그 당오매가 했던 역할이라든가, 그래서 마을 사람들을 관리하고 수호신으로 했던 그런 오룡당을 컨셉을 조금 더 조금 세부적으로 디테일하게 만들어서 캐릭터의 배경이 되는 스토리를 조금 더 이제 강화시키려고 하는 목적을 조금 갖고 좀 보고 있습니다.
전북대학교에서 국문학을 전공했습니다. 지역 설화와 문헌조사에 관심이 많고 연극 무대에도 설 만큼 끼가 많았는데요. 문화예술에 대한 관심은 자연스레 지역으로 이어졌고 문화기획자로 십 년을 활동했습니다.
문화기획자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박봉이거든요. 일을 엄청 오래 하는데도 불구하고 월급이 너무 작아요. 심지어 이제 팀장 정도 되는 직위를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하고 싶었던 일들을 잘 못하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에서 이제 많이들 좌절하고 한계를 많이 느껴요.
마음 맞는 이들과 팀을 꾸려 창업을 계획했습니다. 태연 씨가 내린 답은 디자인과 캐릭터. 혁신적인 청년의 아이디어는 전국적으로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쁘기만 한 디자인이 아니라 이야기가 있는 디자인, 그러니까 디자인의 스토리텔링을 입혀서 디자인을 하게 되면 고객들이, 특히 이제 소비자들이 이제 살 수 있는 그런 어떤 욕망을 조금 더 불러일으키고, 요즘은 또 소비자들이 굉장히 가치 소비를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그 가치를 알아볼 수 있게 만드는 가장 큰 어, 힘이 스토리라고 전 좀 생각을 해요.
태연 씨가 주목한 곳은 천혜의 비경을 간직한 예순세 개의 섬 고군산 군도였습니다. 각각의 섬이 간직한 특징을 부각해서 캐릭터를 만들고 지도로 연결하는 작업인데요.
우리가 열여섯 개의 섬의 캐릭터를 만들어야 되는데 지금 선유도, 비응도, 무녀도, 장자도, 명도 캐릭터가 만들어져 있잖아. 내가 이제 컨셉을 잡기 가장 좋은 거는 방축도, 방축도가 약간 방패 느낌? 좀 막아주는 느낌이 좀 있어서 하면은 나름대로 컨셉을 잘 뽑아낼 수가 있, 다고 생각을 해서.
이미 지금 정해져 있는 이 길로 육로를 해서 온단 말이야.
사람이 사는 열여섯 개 섬을 캐릭터로 만들 겁니다.
아니요. 지금 다섯 개를 선정을 할 때 아까 방축도.
아름다운 풍경과 수많은 전설이 있어서 섬들의 매력 가도 가도 끝이 없는데요.
이제 섬의 중요도를 봤을 때는 내가 볼 때는 방축도가 고군산군도라는 그 관광 자원 자체가 굉장히 좀 매력적이거든요. 특히 이제 중국 쪽하고 가깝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고군산군도 내에 옛날 중국에 살던 사람들이 넘어와서 이제 뭐 씨족을 이루고 살고 있는 그런 뭐 이 설화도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관광객들도 많이 유치를 할 수 있고,
이야기를 채집해서 캐릭터로 만들고 동화책도 제작했습니다. 지역의 대표 캐릭터가 생기면 그곳을 찾는 관광객도 늘어나고 지역민들의 애정도 커질 텐데요. 여기에 동화책을 통해 청년 작가도 알려보자는 새로운 시도였습니다.
지역에 이제 그림을 잘 그리고 또 나름대로 자기 컨셉들이 분명한 작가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그래서 그분들하고 같이 협업을 해서 좋은 콘텐츠를 만들어내서 그분들을 조금 더 알리기 위해서.
고군산 군도에 이은 두 번째 프로젝트는 군산 원도심을 무대로 합니다.
군산 프로젝트 두 번째 프로젝트인데요. 저희가 이제 이쪽 개복동 그 청년 점포들을 좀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저희가 이제 여기를 찾아서 좀 뭔가 새롭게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시민과 예술인이 모인 곳. 철저히 실력을 믿고 태연 씨 회사에 일을 맡겼습니다.
이 지역의 옛날 원도심 예술의 거리를 잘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가를 찾다가 지도를 생각하게 됐고요. 지도를 잘 제작할 수 있고 있는 친구들이 누구인지를 알아보고, 알아보고 있었는데 마침 소개를 받고 고군산 군도를 표현한 지도를 봤어요. 친구들이 제작한 작품을 보고 너무 마음에 들어서.
개복동이 가진 이야기를 펼쳐낼 차례. 한때 예술거리로 통하던 전성기를 지나 이젠 조용해진 골목들입니다.
지금 이쪽은 시에서 다 허물어서 다시 새로 건물을 지으려고 하시는 거잖아요.
네, 새로 지으려고 합니다.
근데 이쪽, 이쪽도 지금 허물려고 하시는 거예요? 다 이렇게 해서.
네. 아니요, 이쪽은 허물려기보다 남겨져 있는 거고요.
예, 예. 아, 아, 이쪽은 이쪽, 이쪽이 제일 지금 먼저
지금 여기
이 골목에 스며든 청년들을 통해 원도심을 체험하는 여행 지도를 만들 겁니다.
그러면.
이른바 개복동 보물지도 프로젝트.
쪽 동네에 있었거든요. 월명동 그쪽에 이제 어, 개복동에 온 거는 사실 얼마 되지는 않은데 한 일 년 좀 넘었나? 일 년 좀 넘었는데 그쪽에서 다른 일을 하다가 이제 꽃에 꽂- 꽂혀가지고 좀 부담 없이 이렇게 재밌게 일을 하고 싶은데 근데 그런 부분들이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쪽으로 자리를 잡게 됐, 됐고 하면 안 되고 되려고 하면 안 되고 이런 부분 되게 많았다고 하더라고요.
저마다 이야기와 특색이 분명한데요.
그래서
이 청년들을 지도로 연결하면 새로운 여행길이 하나 트일 겁니다.
컨셉을 이제 잡자. 네, 컨셉을 잡자. 이렇게 해서 이제 얘기를 하고 또 이제 또 가게 대표 최대한 저희가
좀 빨리 좀 진행을 하는 게 좋아해가지고.
음.
이쁘게 만들어서 최대한 사람들이 소장하고 더 버리지 않는 지도. 그러니까 이쪽 부분은 저희 저희가 조금 하고 꽃의 꽃이라도 원래는 월명동 쪽 그쪽에 있지
군산에 대한 애정이 청년 상인들에게 잘 전해졌을까요?
맞아요.
않아요?
만납에서 얘기 들으니까 아, 확실히 예쁜 지도가 나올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어요. 말씀하실 때 포인트 잡아주시는 것도 그렇고 어, 일단 여기가 예술인의 거리기도 하고 청년들이 있고 뭔가 다 각자 스토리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충분히 담을 수 있는 예쁜 지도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개복동엔 특히 고양이가 많습니다. 고양이를 캐릭터로 만든 그래픽 지도, 아기자기한 감성이 그대로 담겼습니다. 상상력이 풍부한 문학 청년 태연 씨, 지역에 기반을 둔 이십일 세기형 스토리텔링은 오늘도 한창입니다.
지역에 산발적으로 흩어져 있는 이야기들이 진짜 좋은 이야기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이야기들을 담은 디자인이라든가 뭐 캐릭터라든가 지역의 이야기들만 담은 책 같은 거를 놔서 작은 서점을 또 만들어 보는 게 또 소소한 꿈이기도 합니다.
지역의 이야기를 다재다능하게 풀어냅니다. 지역에 대한 청년의 상상력 덕분에 가보지 못한 작은 골목도 더 가깝고 즐거워집니다.
고양이를 테마로 한 지도를 들고 개복동 거리를 한번 돌아다녀 보고 싶네요. 어디선가 또 귀여운 고양이를 만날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들고요. 또 고군산군도 이야기도 보니까 사실 우리에게 먼 섬이었지만 다리 연결을 통해서 육로로 가까워졌는데 캐릭터를 통해서 더 한번 가까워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캐릭터를 통해서 지역에 대한 애정을 담아서 표현하는 조태현 씨의 꿈, 투데이 전북도 응원하겠습니다.